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천안에서 온 임세준이라고 하고요. 사실 이 시드권 따려고 전국 팔도를 다 돌아다녀도 못 땄던 걸 여기서 이제 성불을 해서 정말 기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친구가 저를 매우 고통스럽게 하고 매우 행복하게 해주었는데 제발 버프 좀 해주세요. 자색 모더니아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온 정현수라고 합니다. 네, 오늘 이 자리에서 3등까지 할 줄 몰랐고요. 그동안 쭉 토너먼트에서만 계속 탈락했는데 이런 좋은 결과 받게 돼서 너무 감탄스럽습니다. 이렇게 좋은 게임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 헬름 덱리에는 꼭 원본 헬름까지 같이 넣어주세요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용인에서 온 우경석이라고 합니다. 오늘 이제 결승까지 진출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쁜 하루였고요. 앞으로도 청덱을 꾸준히 플레이하면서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니벨아레나 즐기고 있는 송민준이라고 합니다. 오늘 운 좋게 적색으로 정말 좋아하는 캐릭터인 라피랑 같이 우승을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행복하고, 이번에 3탄에서도 저희 마이너스 라피 더 지원받고 강해졌으니까 모두 적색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플레이해 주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